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오늘 삼백칠십팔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북집 아침 독서에서 recommend하는 화제의 인문학 도서 세계사를 바꾼 열두 가지 신소재를 살펴볼 건데요. 사토 겐타로가 저술했고 송은혜가 번역해서 북라이프에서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에 출판한 책이 되겠습니다. 세계사를 바꾼 열 가지 약에서 약이라는 독특한 소재로 인류 생존의 역사를 맛깔나게 풀어낸 사토 겐타로가 이번에는 범위를 넓혀 세상을 만든 열두 가지 대표적인 물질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전작에서 이 약이 개발되지 않았다면 이라는 역사 속 만약을 다룬 그는 이 책에서는 혁신적인 물질의 발견으로 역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펼쳐 보이며 필연의 역사를 흥미진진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각 물질이 어떻게 발견되었는지, 어떤 사건으로 세계가 연결되고 바뀌었는지를 미시적인 관점에서 역사를 꿰뚫는 한편 과학 칼럼니스트다운 해박한 지식으로 역사와 과학을 긴밀하게 연결해 독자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인류의 발전은 항상 새로운 소재의 발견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성질을 가진 재료의 등장에 사회가 뿌리째 바뀔 가능성은 충분하죠. 이 책에서 저자는 금부터 도자기, 콜라겐, 철, 종이, 알루미늄, 플라스틱, 실리콘 등 인류의 운명을 결정한 열두 가지 혁신적 재료들을 이야기하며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과거의 위대한 발견에 감사하고 미래의 새로운 발견을 기대하며 무한경쟁 시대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 복잡한 문장을 간단하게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형용사구를 통해서 역시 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site, 예, 이 인터넷은 어, 이 this가 한정사로 뒤에 있는 사이트를 수식해 주는 것을 알고 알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어, 명사구가 주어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has, 여기서 has는 본동사죠. 예, 해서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다. Uh, lots of uh, great sound fires. Uh, lots of는 어, 많은 이라고 하는 형용사죠. 그래서 이제 어, lots of 어, great가 어, sound fires를 어, 수식해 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해서 lots of great sound fires가 역시 또 어, 뒤에서 to listen to라고 하는 어, 전, 그 to부정사의 형용사 역할을 한 형용사구의 수식을 받으면서 어, 전후치 수식을 받는 명사구 해서 lots부터 어, to까지가 다시 새로운 음, 명사구가 되면서 has의 목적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들을 수 있는 아주 많은 양의 음악 파일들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우리는 열 개의 필수 어휘를 살펴볼 건데요. 모르는 단어만 콕 집어서 사전을 찾아서 해석과 발음을 암기하셔도 되겠고 어, 비보카, eye contact, eye blink의 도움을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And 어, 피나스, 어, 피나스가 누구냐면 the son of 엘리자르, 엘리자르의 아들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사람의 어, 직분은 대제사장이다. 그러니까 같은 사람이죠. 해서 요게 이제 주어가 되겠고, 그리고 어, the princes, 그 귀족들이 어, returned, 어, 이제 돌아갔습니다. 아, 어디서? From the children of Reuben, 어, Gad, 그리고 어, 길리아드 땅으로부터 어디로? The land of Canaan. 그러니까 카나안 본지로 이제 돌아간 거죠. 어, 그 본지에 있는 누구에게? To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어, 여기 they가 생략되어 있죠. 여기 피나스 및 요 princes 이런 사람들이 brought 가지고 갔습니다. Them 그들에게 에, 뭐를? Word 그 말을 가지고 갔죠. 이게 이제 아이오고 이게 디오가 되겠죠. Again. 그러니까 여기서 word again은 음, 그 보고할 말을 가지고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uh, the uh, thing 그 일들, 그러니까 음, 그 두 지파 반이 왜 제단을 그 설립을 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한 해명이 여기서 지금 thing으로 얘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것이 pleased 기쁘게 했습니다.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그 카나안 땅에 있는 아홉 지파 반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the children of Israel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blessed 어, 찬미했습니다. 누구를? God 하나님을. 그리고 어, did not intend 뭐뭐 하지 않아도 되는 거에 대해서 뭐를 to go up 올라가지 않아도 되는 거 against them 그들, 요 them은 누구예요? 두 지파 반이죠. In battle 전쟁을 하러 어, destroy 어, 파괴하기 위해서, 요 파기가 어, 지금 여기서는 부사로 쓰이고 있지만 얘가 어, 동사라고 할 때 the land가 목적어가 되겠죠. 어, 이 land는 어떤 land냐? Wherein 그 안에서 the children of Reuben and Gad들이 어, 이들이 그리고 이제 마나세 반지파가 아, dwelt 그 거주하는 어, 바로 어, 그 땅에서 어, 관계 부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뒤에서 형용사절로 앞에 있는 the land를 꾸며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the children of Reuben, 어, 루벤 그 지파 그리고 the children of Gad 그 어, 갓 지파 사람들이 어, 불렀습니다. Called 어, 뭐라고 불렀느냐? The altar 그 자기들이 어, 쌓은 빈 제단이죠. 예, 그 빈 제단을 ad라고 불렀습니다. 어, for 왜 그러냐면 어, it 그것이 shall be a witness 증거가 될 거기 때문에 누구 사이에 between us 우리와 아, that the Lord is God 어, 그 어, 그들 사이에 뭐 뭐에 대한 증거예요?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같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할 것이기 예, 때문에. And, and it came to pass 어, 그, 그 일이 어, 이제 일어났는데 a long time 어, 긴 시간이 after that 그 이런 이런 일이 있고 난 뒤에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일이냐면 the Lord 여호와께서 had given 주신 뭐를 rest 휴식을 주신 어, unto Israel 이스라엘에게 from all their enemies 그들의 모든 어, 적들 어디에 있는 round about 그 주위에 있는 어, 그때 이제 조슈아가 waxed 음, was죠. 어, old 아, 이거 old까지 에, 늙었고 어, stricken 어, 이, 여기서 어, 앞에서도 이런 표현이 나왔지만 좀 흥미로운 표현이죠. In age 나이에 의해서 어, 이제 얻어맞았다 그런 뜻인데 나이가 많이 들었다라는 얘기가 아, 되겠죠. And 어, 조슈아 아, 그러자 조슈아가 아, called 어, 불러 모았습니다. For all Israel 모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리고 for their elders 어, 그들의 이 장로들을 그리고 for their heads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을 For their judges, 그들의 재판관들을, for their officers, 그들의 이제 서기관이라든지 이런 이제 행정 관료들을 그들을 불러 모으고 여기에 he가 생략되어 있죠. 조슈아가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m 그들에게 불러 모은 사람들에게 I 나는 어, am old and stricken 음, 나이 들었고 어, 그 나이가 많이 먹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는 예, 너희는 you의 복수형이죠. 어, have seen 어, 보았다. 뭐를? 오, 모든 것을 보았다. 이 모든 것이 뭐죠? The Lord your God, 여호와 하나님께서 has done 어, 하신 어, 뭘? Unto all these nations 이 모든 나라들에 이게 아, because 뭐로 인해서? You 너희로 인해서 너희를 위해서죠. 그러니까 결국은 for the Lord your God 아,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아, 바로 그이기 때문에 for 이, 이 그가 어떤 그냐면은 어, had 이게 who죠. 어, 어, fought 싸우신 어, for you 너희를 위해서 싸우신 어, 바로 어, 그 일. 어, behold 어, 보라. 아, I 나는 have divided 어, 나누어 주었다. Unto you 너희에게 by lot 제비뽑기에 의해서 these nations 이 나라들을 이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죠? Remain 그 남아있는 이 나라들을 to be an inheritance 뭐로 어, 상속분으로 for your tribes 너희 각 지파에게 from Jordan 조르단에서 with all the nations 그 모든 나라들과 함께 이 나라들이 뭐냐면은 I 내가 have cut off 어, 무찌른 그런 모든 나라들 even 바로 unto the great sea 에, 그 지중해를 얘기하는 거죠. Westward 서쪽에 있는 and, and the Lord your God 여호와 아, 하나님 he 그가 같은 말이죠. 어, shall expel 어, 쫓아낼 것이다. Them 그들을 from before you 너희 앞에서 그리고 drive 어, drive you out까지죠. 어, 몰아낼 것이다. 아, them 그들을 from out of your sight 너희 눈앞에서 그리고 예 너희가 shall possess 소유하게 될 것이다. Their land 그들의 땅을 as 뭐뭐처럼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has promised 약속을 하신 unto you 너희에게. 실제 여기에 이제 as가 어, 부사 아, 절을 이끄는 음, 이제 접속사지만은 이 안에 지금 어, 목적어, promised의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죠. Be 어, 뭐뭐 해라. 예, 너희는 어, 뭘 해라? Therefore 그러므로 어, very 어, courageous 용감해져라. 아, to keep 지키고 and to do 하는 시행하는 것을 뭐를 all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이 뭐죠? is written 어, 쓰여진 in the book of the law 그 법률 책에 누구의 Moses 모세스가 쓴 그게 뭐죠? 토라죠. 예, 창세기부터 어, 신명기까지 어, 그것이 바로 어, you 너희가 turn not 어, 돌아서면 안 될 어디로 옆길로 therefrom 거기로부터 to the right hand or to the left 이 hand가 생략돼 있죠. hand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that 그렇게 해서 어, 예, 너희가 어, come 음, 가면 안 된다. not니까 among these nations 이 나라들의 길을 these 이것들이 어떤 거죠? are remain 어, 남아 있는 지금 현재 음, 그 원래 모세스를 통해서 명령한 것은 다 박살을 내라고 한 건데 다 박살을 못 냈잖아요. 지금 그 얘기죠. Among you 너희 사이에 neither 또한 어, make 어, 뭐뭐를 mention 만들면 안 된다죠. 여기서는 언급하면 안 된다 또는 어떤 그 말을 섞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지만 이게 조약을 체결하면 안 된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Of the name of their gods 그들의 신과 또한 어, cause 하게 해서는 안 된다. To swear 맹세하게 해서는 안 된다. 뭘 by them 그들과 함께 neither 또한 serve 어, 그 섬겨서는 아니, nor 안 된다. them 그들을 요 그들은 뭐예요? 그들의 신을 얘기하는 거죠. nor 또한 아, vow 어, 절해서는 안 된다. Yourselves 너희 스스로를 unto them 그들에게 but 오히려 어, cleave 어, 찰싹 붙어 있어라. Unto Lord your God 어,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뭐처럼 예, 너희가 아, have done 어, 해온 것처럼 on this day 오늘날까지.
모세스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조슈아도 죽으면서 어 이제 백성들이 돌아설 거에 대해서 어 심각하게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For 왜 그러냐면 the Lord 여호와께서 has driven out 어, 내쫓았는데 from before you 너희의 눈앞에서 great nations 아주 크고 어, 여기 strong 여기까지가 이제 가, 같은 말이죠. 여기 strong 뒤에 nations가 생략되어 있죠. 크고 강한 나라들을, 요게 이제 drive out의 목적어죠. 요게 어, 그것이 as for you 너희를 위해서, 그리고 no man 그 어떤 사람도 어, has been 어, able 어, 실제 가능하지 않았다. 뭐가 가능하지 않느냐? stand 서 있는 것이 before you 너희 앞에 on this day 오늘날까지. One man on 어떠한 사람 of you 너희의 그 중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one man은 글자 그대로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숫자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론 과장법을 쓰긴 했지만 한 사람이 어, shall chase 어, 추격할 것이다. 어, thousand 여기 a thousand가 생략된 어, 여기 a가 있네요. 예, 어, 천명, 어, 천명을 몰아낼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chase는 추격하다라는 의미긴 하지만 어, 쫓겨나는 사람을 쫓아가서 박살내는 의미니까 어, 천명이 한 사람 때문에 도망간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For 왜 그러냐면 the Lord your God 여호와 아, 너희 하나님 he 바로 그가 요 같은 말이죠. 어, 이 바로 그이기 때문에 이 뭐 어떤 사람 요 who가 있죠. 자, 이 that가 who하고 같은 말이죠. 어, 어, fighteth 어, 싸우는 누구를 위해서 싸우는 어, for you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he 그가 has promised 어, 약속을 하신 you 너희에게 요 아이오가 되겠고 실제 요 디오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예, 쫓아낼 것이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한 한 것을 약속을 하신 것처럼 어, take 어, 이제 형식은 이게 지금 어, 삼형식을 띄고 있죠. 어, good heed 어, 좋은 주의를 가져라 라는 거지만 실제로는 음, 조심해라 라는 일형식 문장이죠. Therefore 그러므로 어, to yourself 너 스스로에게 어, 바로 예 너희가 love 어, 사랑하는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만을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어, 주의하라. 이게 그 돌아서지 않게. As if 만약에 그렇지 않고 어, 예, 너희가 do 뭐뭘 한다면 in anywise 어떤 생각으로 어, go back 어, 돌아선다면. 음, 실제 여기서 go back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이 go back가 어, do의 목적어로 보셔도 되고요. 이 do가 조동사로 쓰이고 go back 해서 되돌아서는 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And uh, cleave 어, unto the remnant of these nations 이 나라들에게 연합한다면 even 바로 어, these 이, 이, 이것들이에요. 그 어떤 나라들이냐? remain 그 남아 있는 among you 너희 사이에 오늘날 지금 완전히 어, 그 쫓아내거나 죽이지 못하고 살아남겨진 나라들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어, shall make 어, 한다면 뭐를 marriages 결혼을 한다면 with them 그들과 함께 그리고 go 들어간다면 in unto them 그들 사이로 그리고 어, they 그들이 또한 to you 너희 사이로 들어온다면. 그래서 서로 이제 어, 왕래가 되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Know 알라 아, 알아라 그런 뜻이죠. 어, but certainly 어, 확실하게 에, 대, 이, 이, 이것들을 확실하게 이 that를 알으라는 거예요. 이 that가 뭐죠? The Lord your God 너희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no more 더 이상 drive out 쫓아내지 any of 그 어떤 these nations 이 나라들 중에 그 어떤 것도 from before you 너희 앞에서. 오히려 어, they 그들이 어, shall be snares and traps 어, 덫과 함정이 될 것이다. unto you 너희 사이에. 그리고 어, scourges 어, 요 뭐가 되냐면 요 snares, traps, 요 scro, scourges가 다 병치되는 말이죠. 골칫거리가 될 것이다. In your side 너 옆구리에. 그리고 thorns 역시 요게 요 어, snares, traps, scourges, thorns 이렇게 지금 병치되는 거죠. 가시가 될 것이다. Your eyes 어, 너희 눈 속에 until 언제까지? 예, 너희가 아, perish 어, 멸망당할 때까지 from off this good land 이 땅에서. 어, 이 땅이 어떤 땅이냐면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어, hath given 어, 주신 you 너희에게. 이게 아이오가 되겠고 이 위치가 디오가 되겠죠. 이 디오는 land가 되는 거죠.
And 어, behold, 어, 보라, 아, this day, 오늘날 I, 나는 어, am going, 어, 가고 있다. 아, the way of all the earth, 이 땅의 모든 음, 음, 길을. 어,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수명이 다 했다라는 얘기죠. 이 땅에서 갈 길을 다 갔으니까. 예, 너희는 어, know, 어, 알라, in 알아라 그런 거죠. In all your heart, 너희 마음을 다하고 in all your soul, 너희 정신, 영혼을 다해서 어, not one thing, 그 어느 것도 어, has failed, 어, 실패된 것이 없다는 것을 of all the good things, 그 모든 어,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떤 일이죠? Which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어, spake, 말씀하신 concerning you, 너희와 관련해서 그 어떠한 일도 어, 실패된 것이 없다는 것. 그리고 all, 모든 것이 are come to pass, 어, 실현됐다라고 하는 음, 것, unto you, 너희에게. 그리고 not one thing, 그 어느 것도 hath failed, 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다. thereof, 거기에서는 사실을 철저히 기억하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Therefore, 그러므로 어, it shall come to pass, 그것이 어, 일어났다. 어, 무엇이냐면은 all good things, 이 모든 일들이 are come, 어, 실행된 음, 음, 것 어, upon you, 너희에게 그것처럼, 그러니까 좋은 일이 지금 일어난 것처럼 이라는 것이죠. 어, which the Lord your God, 어, 여호와 하나님께 너희 하나님께서 어, promised, 그 어, 약속을 하신 너희에게. 예, 이게 아이오가 되고 이게 디오죠. 그것처럼 so 그렇게 shall 뭐 하게 될 것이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이제 여기서는 좀 생략되어 있지만 너희가 떠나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라는 조건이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아, bring, 가지고 올 것이다. Upon you, 너희 머리 위에 all evil things, 이 모든 on, 재앙을 until, 언제까지 he, 이, 그가 have destroyed, 어, 멸망시킬 때까지 you, 너희를 from off 어, this good land, 이, 이 좋은 땅으로부터. 어, 이 좋은 땅이 어떤 땅이냐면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hath given, 주신 you, 너희에게. 요게 아이오고 요 위치가 디오죠.
When 어, 뭐뭐 한때 아, 예, 너희가 어, have 어, transgress, 그러니까 범죄를 했을 때 the covenant of the Lord your God, 그 언약을, 누구의 언약이죠? 어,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이 언약에 대해서 transgressed, 어, 파괴했을 경우에 그때 아, he, 이, 그가 아, commanded, 그 명령을 하신 you, 너희에게, 요게 아이오고 요 which가 아, 디오죠. 어, 그 어, covenant예요. 어, 요 which가 여기를 지금 가르치는 거죠. 어, 그리고 어, have gone, 어, 가서, 그러니까 떠나가서라는 뜻이에요. 떠나가서 어, served, 어, 섬기기를 other gods, 다른 어, 신들을 섬기면서 어, bowed, 절을 yourselves, 너희 스스로가 어, to them, 그들에게, 이 신들이죠. Then 그때는 shall 뭐뭐 하게 될 것이다. The anger of the Lord, 여호와의 이 노가 아, be kindled, 어, 촉발되어서 against you, 너희를 대적해서, 그리고 어, 이제 이 and 그럼으로써 이제 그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예, 너희가 shall perish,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Quickly, 빠르게 from off the good land, 이 땅으로부터 사라지게. 어, 이 땅이 어떤 땅이냐면 바로 He, the Lord God이 had given, 주신 unto you, 너희에게. 요 give의 목적어가 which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And on Joshua, 이어서 어, 조슈아가 어, gathered, 어, 소집했습니다. All the tribes of Israel, 모든 이스라엘 그 종족들을 to 세켐, 세켐에, 그리고 어, called for, 어, 불렀어요. The elders of Israel, 이스라엘 장로들을, for their heads, 또한 그들의 각 지파의 두령들을, 그리고 for their judges, 그들의 재판관들을, for their officers, 그들의 서기관과 이제 행정관들을, they, 그들이 어, presented, 참석시켰습니다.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그러니까 삼형식이지만 실제 구조는 삼형식임에도 불구하고 해석은 일형식으로 하죠. 그들이 참석했다 그런 뜻이죠. Before God, 여호와 앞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어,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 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어, 형용사구를 통해서 복잡한 문장, 길어진 문장을 어떻게 이제 간단하게 해결할 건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조슈아 부분, 마지막 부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